우리는 기독교인으로서 하느님께 감사하는 마음으로 모든 권위는 하느님이 보존하시는 수단임을 존중한다. 이런 점에서 우리는 기독교 신자들로서 궁핍의 시대에
<laughs> 하느님께서 우리 민족에게 경건하고 신실한 지도자로서 총통을 주신 것을 <laughs> 감사하며
네. 어떻다고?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국가사회주의, 나치죠. 나치 정치체제를 선한 정부, 품위와 명예를 지닌 정부로 주신 것을 하느님께 감사한다.
그렇죠. 그렇죠. 그러면 이제 우리가 루터 신학자인 알트하우스도 어땠을까요?
지금까지는 저희가 이제 성서학자들의 그 뿌리 깊은 반유대주의에 대해서 봤다면 이제는 조직신학자인 알트하우스 살펴볼 텐데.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알트하우스. 이제 알트하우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사실은 우리가 제가 지난번에도 얘기했지만 그 히틀러의 신학에 있어서 히틀러가
네.
하느님을 자꾸 끌어들이는데, 하느님을 끌어들이는 데 있어서 히틀러가 가장 많이 사용한 게 섭리입니다.
네. 그죠, 섭리. 예.
예, 하느님의 손.
네, 네.
하느님이 우리 민족을 위하여, 하느님께서 이 독일을 위하여 어떻게 자기를 들어서 사용하시는지를, 그죠? 히틀러가 계속 설명합니다.
그 자연신학적인, 그래서 바르트가 아주 그거에 기함을 하고 그냥 반대를 했던 거죠.
그렇죠, 그렇죠. 그런 것들을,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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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예, 예.
예.
그렇게 이제 반대를 하죠.
네.
그런데 이제 이 당시에 이제 positive Christianity, 이제 뭐 이제 긍정 기독교 혹은 뭐 바람직한 기독교 뭐 이렇게 설명할 수도 있겠죠.
네.
이게 이제 독일 개신교의 주류였습니다. 이 사람들의 눈에는 히틀러가 당연히 하느님의 섭리인 거죠.
섭리다.
이 하느님의 섭리를 알트하우스가 어떤 의미에서는 받아들였다고 할 수 있습니다. 알트하우스가 이렇게 얘기하죠. 우리는 기독교인으로서 하느님께 감사하는 마음으로 모든 권위는 하느님이 보존하시는 수단임을 존중한다. 자, 모든 권위는, 자, 모든 권위는입니다.
루터교 조직신학자니까 또 그 루터교의 두왕국론, 예, 교회와 어떤 세속 정부의 두 가지를 다 인정하는 그런 것들도 또 작용을 했을 것 같네요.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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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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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죠.
예.
완전한 교회는 완전한 국가. 완전한 국가 안에 완전한 기독교. 완전한 기독교 안에 완전한 국가.
그래서 여기 보니까 모든 권위는 하느님이 보존하시는 수단임을 존중한다.
수단임을 존중한다. 네. 이런 점에서 우리는 기독교 신자들로서 궁핍의 시대에
<laughs> 하느님께서 우리 민족에게 경건하고 신실한 지도자로서 총통을 주신 것을 <laughs> 감사하며
네. 어떻다고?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국가사회주의, 나치죠. 나치 정치체제를 선한 정부, 품위와 명예를 지닌 정부로 주신 것을 하느님께 감사한다.
그렇죠. 그렇죠.
이게 뭡니까? 방금 이제 얘기한 것처럼 히틀러에 대한 구체적 열광주의와 국가 권위에 대한 전통적, 네, 두왕국설, 전통적 루터교의 믿음과 존중에 대한 강조를, 그러니까 어떤 의미에서 알트하우스는 루터 신학자로서, 그죠?
예. 네네네. 음.
전통적인 이해를 아주 잘 끌어오면서 히틀러를, 네, 정당화해 주는 거죠.
아, 물론 이렇게 안 한 루터교 신학자도 많습니다. 예, <laughs> 그렇게 다 전체를 이렇게 하면 안 돼요.
그렇죠.
예.
예, 절제를 하면 안 됩니다.
예. <laughs> 네.
루터교 신학자가 전체 다 그랬다는 건 아닙니다.
아니죠, 아니죠. 예.
당연히 아니죠. 이 시대 때 저항한 사람들도 있었고, 루터교 내에서도 사실은 불트만이나 유명한 성서학자인 불트만이나 뭐 칼바르트나 이런 사람들은 적극적으로 전통적인 이해와 신앙을 가지고 있었지만 알트하우스는 하고는 다릅니다.
네. 바르트는 일단 개혁파고요.
그렇죠, 그렇죠.
이제 뭐 에벨링이라든가 뭐 본회퍼 같은, 예.
뭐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에벨링이나 불트만은 그렇죠. 그리고 불트만은 루터교죠.
불트만 루터교 맞습니다. 예, 예.
근데 이제 그런 사람들은 당연히 이런 총통을 지지한다는 얘기는 절대로 하지 않았습니다.
음. 안 왔죠. 예. 아,
않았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루터교 전체가 그랬다라고 얘기하면 안 되죠.
안 되죠. 네.
근데 이제 중요한 것은 알트하우스가 상당히 루터와 관련해서 전통적 권위 있는 학자였습니다.
음. 권위가 있죠. 예, 맞아요, 맞아요. 예.
그런 학자가 이제 이런 전통적인 신앙적 이해를 가지고 와서 이렇게 했다라는 건 어떤 의미에서는 네,
안타깝네요.
안타깝다고 할 수 있죠. 그래서 이제 알트하우스는 바르멘 선언을 당연히 받아들일 수가 없죠.
아, 받아들이지 않았나요?
네네, 받아들일 수 없었습니다.
아, 예.
그보다는 훨씬 더 폭넓고 보다 일반적인 기독교 믿음, 하느님의 손, 섭리겠죠.
음, 예, 자연신학적인.
네네네네.
네.
이런 것들을 주장하면서 이제 알트하우스가 이제 독일의 재탄생, 히틀러 치하에서의 독일의 재탄생을 어떤 의미에서는 축하해줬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음, 네. 음, 그러게요.
네.
아, 하느님께 감사한다. 아, 이거 좀 충격적이네요.